그렇죠. 페이지. 우리가 자, 주기율표 있는 십팔 페이지. 자, 주기율표인데 문제. 자, 주기율표는 몇 쪽부터 있는 거? 몇 쪽까지 있는 거? 몇 쪽부터 몇 쪽, 아, 몇 쪽부터 몇 쪽, 몇 쪽까지?
일 조 십팔.
어, 일부터 십팔? 일 조, 이 조, 이 조. 그리고 우리가 외우는 것은 십삼 조부터 외웁니다. 또. 그죠? 십삼 조, 십사 조. 뭐 이거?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조 이거. 다음에 주기는 몇 주기까지 있는 거?
칠주.
칠 주기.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사 주기, 오 주기, 육 주기, 칠 주기. 그죠? 라고 할 때 다 외웠죠? 외워야 돼요. 외울 때 밑으로, 그죠? 같은 조끼리 모아서 다 외워야 돼. 되십니까? 준비 시. 누구야? 다 쳤, 누구 다 썼지? 써왔지?
Wake up, wake up.
주기율표 다 써왔지? 주기율표?
그 프린트 집에 있어요.
아, 집에 있는데 다, 다 써? 다 쓴 거지?
아니요? 몇 개 남아있는데.
몇 개라고 하면 한, 한 개, 한 개 쓴 거.
아니요, 아니요. 그, 왜, 이거, 이거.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채웠고.
적고.
다음에 뒷페이지.
두 페이지. 할 차례.
어, 에도 좀 하다가 피곤해서 잤어요.
그죠? 갑니다. 자, 일 조, 일 조 누구? 여기 모르면 안 돼. 수소, H.
수소.
밑에 L I, N A, K.
테라.
그죠? 칼륨.
알비, 알비?
그리고 루비디움. 그리고 세슘, 우리 프랑시움. 누구?
없어요.
없죠? 밑에 베릴리움, 그리고 오호호호 마그네슘, 그리고 얘는 칼슘, 얘는 스트론, 스트론티움, 그리고 바륨, 라듐. 네, 누구?
음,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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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얘는 붕소, 알루미늄, 갈륨, 인듐, 칼륨.
붕사, 붕소, 갈륨, 인.
저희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주기율표. 페이지 십팔 페이지.
근데 엔에이치는 왜 안 해요?
응?
농사?
아, 밑에 필요, 필요 없어.
네.
얘, 얘 누구?
싸요.
없어요. 얘는 탄소, 주소, 그리고 얘는 저마늄, 그리고 주석, 납까지. 다음에 너는 없어요.
없어요.
너는 그죠? 질소, 인, 인, 그리고 비소, 안티모니, 비스무트. 누구? 누구?
없어요.
없죠? 얘는 산소, 황, 그리고 셀레늄, 셀레늄, 폴로늄. 외워야 돼.
플루토늄?
폴로늄. 얘는 없죠?
없어요.
얘는 플로린, 얘는 씨엘, 염소. 얘는 브로민, 포도르드. 아이오딘, 아스타틴. 빨리 줘.
얘는 있죠, 있죠, 있죠.
네온.
헬륨, 헬륨, 네온, 아르곤, 크립톤, 제논, 라돈 이러면 돼.
아, 헬륨. 네온. 아르.
그죠? 라고 할 때, 라고 할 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크게 보면은 금속 아니면 비금속이야. 그리고 물론 이제 준금속도 있지만 그냥 뭐 패스 다 넘어가고. 근데 우리가 금속, 비금속 경계, 경계는 탄소, 오케이, 탄소. 됐나? 탄소부터 해서 사십오 도로 쭉 그거. 그럴 때 걸리는 것들 이거 걸려. 걸리고 그래서 쭉까지. 그래서 잘 봐. 이 동그랗게 표시된 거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네? 됐나? 안 보는구나. 아싸. 네, 이렇게
전 보고 있어요.
나눠가지고 이쪽이 비금속 원소, 이쪽이 금속 원소 라는 거 됐습니까? 이것도 구별 좀 지어야 돼. 똑바로. 아, 초딩, 아, 저 고딩 수업인데. 그래서 이게 보면 우리가 금속, 비금속 우리 구별 지어야 돼. 그죠? 대개 보면 그 거의 이름만 들어보면 어떤 것이 금속, 어떤 것이 비금속 우리가 알 수 있어. 하지만 약간 애매한 것도 있는 거다 보니까 좀 기억해. 아무튼 탄소 포함해서 사십오 도 그었을 때, 그때 걸린 것들 포함해서 위에 것들은 전부 다 비금속, 물론 얘도 비금속. 아니? 이상 수소는 그 얘는 비금속인데 금속이랑 같이 어울린다? 이상하다, 이상하네. 이런 애들을 따라가면 안 돼. 아니? 그럼 큰일 난다. 그리고 나머지 아래 거 이것이 금속 해주면 돼. 됐죠? 중요한 거. 라고 할 때 금속과 비금속 어떤 성질이냐 봐야 돼. 서로 간에 그 비교하는 것이 최소 한 문제 이상 나와. 아니, 한 문제 정도 뭐 틀려도 되지? 하다 보면 이 문제 틀리고 저 문제 틀리고 다 틀려. 그럼 나머지 할 거 없어. 그러면 안 돼요. 자, 금속 성질은 일단 먼저 위치. 자, 주기율표 위치는 잠깐만 얘들아. 자, 삼 조부터 십이 조 빠진 거지? 되니? 그거 다, 다 포함하면은 금속이 더 많어. 되니? 그래서 금속은 그 사이 다 포함하면 주기율표는 그 가운데랑 그리고 왼쪽. 되나? 주기율표 중앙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랑 그리고 왼쪽 왼쪽이 금속. 됐나요? 다음에 주기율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 주로 비금속. 됐나? 물론 수소는 비금속이지만 약간 이상하지? 아무튼 거의 이런 모습이고, 다음 또 있다. 끝나고 다음에 금속 성질은 뭐냐면 얘는 열, 열 또는 전기 또는 연성 또는 전성. 좋아요. 좋아요. 근데 비금속은 거의 나빠요. 나빠. 나쁘다. 오케이? 나쁘다. 먼저 열은 누가 누가 열 잘 전달하냐. 근데 금속은 잘 전달해. 되게. 근데 비금속은 잘 전달하지 못한다. 됐나? 다음 또 전기인데 누가 누가 전기 잘 통하냐 라고 할 때 우리가 전기 잘 통하는데 비금속은 전기 잘 안 통해. 근데 그 항상 그런 것이 아니고 예외적으로 흑연, 오케이? 흑연, 흑연.
흑연은 얘는 비금속이지만 전기가 잘 통하는 거. 흑연으로 흑, 아, 흑연 뭔데? 흑연 뭐야?
연필.
어, 어?
연필심.
어, 연필실, 우리 흑연, 칠구실. 그것은 이제 흑연인데, 물론 우리가 그 배터리 건전지 내에 보면은 중심은 검은색 봉인데 그것도 뭐냐면 탄소로 만든 봉이야 이게. 다 똑같아 이거 이런 것들. 그래서 얘는 그 비금속이지만 전기 통한다. 되십니까? 다음 또 연성, 전성인데 연성은 뭐냐면 연성은 잡아 빼. 잡아 뺐을 때 분리가 돼서 쭉 다, 다 늘어나는 거. 마치 우리가 보면 엿처럼, 그지? 엿. 또 물엿, 알지? 물엿? 물엿 한번 쫙 떼면 어떻게 돼? 쭉 다 길게 쭉, 아, 삐쭉 나오지. 그리고 쭉 그냥 늘어나는 거, 성질. 그것이 연성이야. 그 성질은 금속은 좋아. 그지? 좋아. 근데 비금속 거의 없어. 거의 없어. 거의 다 끝나죠. 다음에 전성, 여기서 어? 오타. 연성과 그 전성. 전성, 오케이, 전성. 전성인데 전성은 눌리면 퍼지는 거. 혹시 얘들 그거 아나? 옛날에 보면 그 이제 무기 만들 때 칼, 응? 칼 만들 때 어떻게 만들면 금속 덩어리가 있으면 그것을 열 줘가지고 막 친다? 그래서 그냥 그 막, 네, 막 치고 한다고. 치면 늘어나. 그 늘어나는 성질, 그것이 뭐라고? 전성. 그죠? 그것은 금속은 좋은데 비금속은 좀 안 좋아. 됐나? 됐습니까? 이런 것들. 자, 또 있다. 자, 빛을 비추면은 광택, 광택, 광택. 광택은 있는데 광택은 거의 없어요. 되니? 그럴 때는 그 금속의 그 광택은 대개 은백색. 됐나? 은백색? 은백색 광, 광택. 아니면 금 같은 것은 노란 거, 노란 거. 아니면은 구리는 빨간 거. 됐나? 이런 그 광택. 광택이 있는데 얘는 없어요. 됐나? 거의 없다. 이해 갑니까? 됐죠? 그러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성질인데 화학적인 성질 보면은 어, 우리가 화학 반응할 때 금속은 주로 전자를 내 보내서 양이온돼. 예? 양이온되고 그럴 때 음이온은 아니면 그럴 때 그 금속은 주로 전자를 받아. 받아서 주로 음이온돼. 되나? 되나? 이런 성질 비교 잘 봐. 이렇게 이렇게 이거나 보면 돼. 그 참고로 보면은 그러면 이게 금속 이런 성질 이거 금속 이런 성질 나타나는 까닭은 뭐냐면 까닭은 금속에는 무엇이 많냐면 금속 원자 속에 무엇이 많냐면 자유전자. 그러다. 금속 원자 내에는 자유전자가 많은 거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성질이 다 나타나. 근데 그 비금속은 원, 그 비금속 원자 내에 자유전자가 별로 없어. 또는 거의 없어. 그래서 이런 성질이 거의 없어요.
됐죠? 질문. 진짜 거의 한 거야. 했을 때, 잘 마지막 중요한 거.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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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족 원소를 부른 이름인데 일족. 잘 봐 이거. 잘 봐. 이거 안 보면 이제 최소 두 문제 틀려. 보자. 이거. 그냥 이거. 예. 얘들 얘들 얘들. 이건데 이거 일족에는 금속 원소들만 포함해서 부른 이름은 뭐냐면 알칼리 금속. 응? 보이나 이거? 알칼리 금속. 되나요? 자, 알칼리 금속인데 자, 화면 안 보인다. 자, 알칼리 금속에는 일종에 있는 금속 원소들을 포함한 그 말이고, 안 되겠다. 자, 세 줄. 알칼리 금속, 알칼리 금속, 알칼리, 알칼리 금속. 그리고 잘 보세요. 역시 하얀 것이 잘 보인다. 삼십칠, 아, 이거 십일 조. 예, 예, 얘 포함한 거. 얘는 뭐냐면 얘는 이름은 우리가 말할 때 할로젠 원소. 얘는 할로젠 원소, 할로젠. 보자. 다음에 자, 참고로 십팔 조 얘를 부르는 거. 얘 이름 참고로 얘는 참고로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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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활성 기체. 쓸데없다. 큰일 났다. 비활성. 비활성 기체 해주면 돼. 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메인은 뭐냐, 메인은 이거 두 가지. 알칼리 금속이랑 그리고 할로젠, 할로젠 원소 두 가지야. 나. 자, 알칼리 금속은 어떤 거 있게? 그죠? 수소, 리튬, 나트륨, 그죠? 맞는 거? 응? 맞는 거 틀린 거? 틀렸죠? 자, 금속이니까 비금속 수소 빼고 나머지 다 포함이야. 나? 저는 엘아이 그리고 엔에이 그리고 K 등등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물과 산소를 잘 반응해.
계란치.
잘 반응하는 그 말 뭐냐면 빨리빨리 반응해. 자, 우리가 이제 시월 초에 무엇이냐면, 얘들아 봐. 한강에서 첫 번째 주 토요일 밤에, 아, 저녁에 그때 이번에 금년에 오, 한 삼 년 만인가 개최를 한 것이 있는데, 한강에서 불꽃축제.
건강해서 네 시간 하고.
그죠? 그 한강에 보면 시월 첫 번째 주 토요일인가? 그때 그 불꽃축제 있는데, 그때 보면 그 뻥 터져. 터질 때 나온 색깔. 그 색깔이 뭐야?
빨간색.
저 금속. 네? 금속 원소 색깔이야. 나? 그리고, 그리고 그 보면 그때 그 빨리빨리 색깔 나와야 돼. 쭉, 쭉 뻥 터지고 해야 되는데 빨리 안 터지면 안 되지.
그죠? 그래서 빨리 터진다 그 말 뭐냐면 잘 반응하는 거. 됐나? 어, 되나? 그럴 때, 자, 알칼리 금속에서 누가 잘 반응하냐? 그런데 얘는 알칼리 금속에서 일쪽에서 주기가 더 클수록 더 잘 반응한다. 됐나? 오케이? 그래서 주기 클수록 더 잘 반응하니까 리튬, 나트륨, 칼륨 등등 순서야. 됐나? 근데 반응하는 그 말은 그냥 어, 잘 반응하는 그 정도가 아니야. 여기서 말하는 반응은 뭐냐면 폭발, 그죠? 터지는 거. 터지는 것을 말하는 거다. 그죠? 오케이? 알겠습니까? 그러하다.
딱 이 분만 쉬면 돼. 딱 이 분 엎드려.
그렇죠. 해서 보면은 그 방금 전에 이제 영상을 한 봤었는데 알칼리 금속은 물과 산소를 잘 반응합니다. 반응해서 반응한 정도는 이 주기율표에서 주기가 더 클수록 되나? 그래서 밑에서 내려갈수록 더, 더, 더 심하게 더 반응하는 거. 나트륨만 해서 보면 되게 그 폭발하는, 폭발하는 건데 칼륨은 더 심하게 이제 더 반응하는 거. 나? 그래서 밑으로 가면 갈수록 더, 더 심하게 더 반응한다. 그죠? 그죠? 그리고 그 물과 산소를 잘 반응하는 거니까는 우리가 그 보관할 때 공기 중에는 물과 산소 만나면 되는데 안 되지. 안 되도 어.
그것조차 안 돼요?
일단은 뭐 해봤자 뭐 공기 중에는 뭘 해봤자 수용인데 많이 없는데 그래도 약간 좀 그래.
네.
그래서 어, 그래서 보관할 때 보관할 때는 물과 산소의 그 접촉을 막으려고 석유 같은 석유 석유 같은 데 집어넣어서 보관하는 거.
위험하니까 그래도. 석유요?
석유 또는 뭐 파라핀 같은 게 있는데 그래서 물이 아닌 다른 액체에다 이제 집어넣어서 보관하는 거.
아, 기름.
그리고 얘는 다 금속이니까 다 똑같이 광택 광택인데 그 물과 산소가 잘 반응해. 빨리 반응해. 그래서 그 원래 그 자신이 광택이 있는데 그 공기 중에 노출되면은 빨리 변해버려.
음,
그래서 이제 색깔이 그 검게 거의 변해. 광택을 잃어버려. 잃어버리는데 그것을 이제 그런 그 금속을 잘랐어. 자르면 자르는데 알칼리 금속의 특징은 뭐냐면 특징은 우리가 금속이라면 되게 단단한 거 그 느낌인데 얘는 안 그래. 마치 보면 뭐 그 우리가 칼싸움 할 때 청청청 하지?
네.
이것이 안 돼.
음, 딸려요.
얘는 마치 그 우리가 좀 찰흙처럼 찰흙? 찰흙처럼 된 거라고 보면 돼. 그래서 우리가 그 나무칼, 우리가 나무칼을 막 이렇게 말하는데 일반 커터칼로 딱 자르면 잘려 이게.
음, 금속인데요.
오케이? 어, 금속인데. 그리고 되게 무르고 좀 가볍고 하는 거. 금속이 약간 무거운 느낌 들 건데 얘는 별로 안, 안 무거운 느낌. 그래서 그 다른 그 자르는 단면, 저 덩어리, 덩어리 했으면 자르는 단면.
다른 그 단면, 단면은 여기는 원래 자신의 그 광택 나타나. 그래서 은백색 광택이 있는데 그 광택이 되게 빨리 반응하는 거니까 얘는 그 광택이 빨리 없어져 버려요. 됐습니까? 그것도 시험 문제 물어보니까 좀 잘 기억, 기억해야 돼. 물론 그것을 이제 사월 말 또는 오월 초 시험 보는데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기억하면 좋은, 내용 좋은데. <laughs> 그래요? 아무튼 그렇구나. 그래서 알칼리 금속은 얘는 다시 말하지만 반응성 크다. 그리고 그 순서, 순서 또한 물어봐. 얘네. 그래서 얘 외워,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외우면 끝나. 그래서 밑으로 가면 더, 더 반응도 크다. 이거 어떻게 알면 돼? 되죠? 그래서 알칼리 금속이요. 아무튼 됐고 됐고. 그리고 저 사용하는 예인데, 예, 예인데 그 리튬 어디에 사용되냐면 그 우리가 배터리, 그죠? 우리 휴대용 그 뭐냐 전화기, 우리가 핸드폰, 핸드폰 배터리 거의 주로 리튬이온 배터리, 또, 또 리튬 폴리머 배터리 그래, 리튬 들어가고. 그다음 나트륨, 나트륨 경우 우리 제가 책 나오는데 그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터널, 어 터널 들어가면 약간 노란색 주, 노란색 그 불 나오는 거 조명, 그 나트륨 등, 나트륨.
요즘엔 엘이디 쓰지 않아요?
오,
근데 요즘에는 보면 요즘 안 그러잖아 요즘에. 그냥 요즘엔 다 똑같이 이런 그 이제 형광등 그런 그, 어, 주, 우리가 주광색 이렇게 말하는데 주광색 그런 그 우리가 일반 백색 등 다 쓴다고 요즘에.
엘이디. 주광색.
이런,
어 색깔이 주광색.
음,
너네 그 마트 가서 그 형광등 그 딱 그 살 때 색깔 뭐 나오냐 봐봐. 보면 그 표현이 백색이란 말 없어. 그냥 주광색 그래. 왜 그런지 난 몰라. 난 그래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됐고. 네, 다음에 뭐 칼륨. 칼륨에는 뭐 비료 쓰기도 하죠. 비료. 우리가 그 농사 지을 때 비료 쓰는 거. 그죠? 칼륨 있어야지만 이제 식물들 잘 때 뿌리 같은 건 또 잘 생기고 막 그래. 응? 어허, 이거 나 또 빼먹구나 이거. 그래서 이 그 알칼리에는 물과 반응해서 나오는 기체, 기체가 참고로 그 수소 기체 나와. 그래서 수소, 수소 기체 나오는 거 봐야 돼, 걔도. 그리고 이제 그 용액의 액성은 얘는 알칼리다. 알칼리가 뭐냐면 얘는 뭐야? 얘는 염기성이라는 거. 그죠? 물론 그 산과 염기에 대해서 나중에 그 삼 단 때 나오거든? 그 전까지 그냥 외우면 돼, 그냥. 너 뭐니? 시끄러워.
찌찌
어?
제트지.
이것이, 아니, 넘어가, 했어. 다음 이어서, 이어, 어, 이, 아, 그래.
오케이.
할로젠 원소죠, 할로젠 원소. 자, 문제. 알칼리 금속 몇 족이야?
일 조.
일 족. 다음에, 우리가 제 이 족 안 하고 딱 다 넘어서 십일 족. 그래서 십일 족 얘는 우리가 말할 때 할로젠 원소. 오케이? 됐습니까? 잘 보시죠. 어려운데.
어, 쌤 여기 근데 책에 십칠 쪽이었잖아요.
누구, 누구? 어, 그 할로젠.
할로젠.
할로젠. 알칼리 일 족. 할로젠 원소 얘는 십일 족.
어, 십일 쪽, 십칠 쪽.
아, 아.
그래서 일 쪽, 십칠 쪽.
전 계속 십일 쪽이라
어, 어, 그러니까 십칠 쪽, 십칠, 열일곱.
네.
세븐틴, 세븐틴, 틴, 그치? 세븐틴. 어, 가수 세븐틴 있잖아? 그 뭐냐? 맞지? 세븐틴 무슨 뭐 범죄 사건 뭐 있지 않나?
범죄도시.
그 누구지?
세븐틴이요? 그거는
아, 누구?
진실의 방.
빅뱅이랑 헷갈린 거 아니야?
빅뱅.
아니야, 딴 것도 있는데 그 중국에서 얼마 전에 인터넷 나왔는데?
아, 걔네 뭐 하나 중국 관련 거시기 하나 있죠.
맞, 맞지? 세븐틴 맞나? 무슨 뭐, 뭐, 뭐냐, 연예인 지망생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것이 맞나? 아닌가? 딴 데인가?
맞을걸요? 거기 하도 멤버가 많아서 그 중에 하나는
아, 아. 예전에 그 가수라고 하면은 그 가창력해서 이제 거의 싱글? 홀로. 그래서 솔로 그런 게 많은데 요즘에 가수들이라고 하면 이제 그,
잘생긴
어, 그 외모도 있지만 이제 그 한 명 말고 여러 명.
아이돌.
춤을 잘 춰야 돼, 춤을.
그, 그 군무라서 이제 집단으로 춤추는 거.
나 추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을 막 하는데 모르 요즘에 가수, 예, 그러니까 전에 가수는 거의 오디오형 가수, 오디오. 그래서 목소리 좋거나 뭐 가창력을 하는 가수라고 하면 요즘에 이제 비주얼 가수. 이제가 달라 이게. 그런 그 문화적인 변화도 있다는 것도 분명히 뭐 재밌긴 재밌죠. 아무튼 가수는 해봤자 최소한 춤 잘 춰, 춤 잘 춰.
맞아요, 춤.
<laughs> 노래보다 춤, 아 그런가? 참나. 어차피 노래 음악 보면 그 주변 뭐 사운드 때문에 잘 안 들려. 그 노래 잘 부르냐 못, 못 부르는 것은 이제 음을 다 엠알 다 엠알 이렇게 엠알 엠알 다, 다 지우면 돼. 누구더라? 그 투피엠인가? 투에이엠인가? 보면 예전 실제 뭐 실화 실제라고 하는데 노래 부르다가 그 엠알 그 배경음악 이제 엠알 그것이 갑자기 그 끝, 갑자기 안 나오는 거. 안 나와서 뭐 조건 혹시 아나?
아, 알아요. 그, 그 사람 아니에요?
어, 투에이 투에이엠?
그 힐 신은,
어, 투피엠. 그러니까 남자인데 약간 좀 약간 그 아, 근데 어 약간 좀 뭐랄까 그 만화 캐릭터 같은 사람 있어.
네, 남자들 힐 신고 하는
약간 마른 거? 약간 이제 그냥 전에 그 깝, 깝건? 맞나? 어, 깝건. 조건 말고 깝건이라고 하죠. 약간 그냥 그 약간 그 까불대고 해갖고 그거 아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갑자기 엠알이 없어졌어. 이게 엠알이 안 나와. 안 나오는데 그 멤버들이 그냥 노래 부르는 거야. 어. 그래서 서로 간에 그 뭐 자기만 안 들리는 줄 알고 뭐 이어폰 막 꽂고 하는 거. 그래서 자기만 안 들리는 줄 알고 그냥 옆에 눈치 보면서 노, 그냥 다 그냥 노래 부르는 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노래 잘 부르는 것이 가수인데 요즘에는 아무튼 그래요. 넘어가서 할로젠 몇 쪽? 십이 쪽. 얘는 이 어려운데 뭐냐면 그 비금속들은 얘는 주로는 무엇을 만들 수 있냐면 그 주로 분자, 분자.
칠.
금속은 안 되고 비금속들끼리 만나면 만나면 이제 분자가 될 수 있어. 분자가. 그래서 얘는 잠깐만 얘는 이 원자 분자. 예? 이거다. 됐나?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모습은 F 원자 하나만 딱 있는 것이 아니고 F 원자 두 개가 붙은 에프 투. 그래서 얘는 이 원자 분자가 돼. 그래서 이 원자 분자 모습으로 전부 다 존재한다. 네? 그리고 자, 상온에서 상태는 플루오린, 얘는 기체, 염소 기체, 브로민 액체, 아이오딘 얘는 고체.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각 상태가, 각 그 상태가 좀 다르다는 거, 그죠? 그리고 색깔도 잘 보죠. 색깔도 약간 이제 밑으로 갈수록 점점 더, 더 진해져 색깔이. 이것이 뭐 옅은 노란색, 얘는 어, 뭐 다망색 까먹었다. 그 뭐야 색깔, 어, 황록색, 황록색. 그리고 얘는 그 적갈색, 얘는 이제 그 우리가 보라색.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점점 더, 더 진해져. 됐나요? 그리고 이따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얘도 반응성이 크다. 근데 차이가 뭐냐면 일쪽은 밑으로 가면 반응성 더 큰 거지. 됐나? 일쪽 밑으로 가면 반응성 큰데 얘는 거꾸로 위로 갈수록 반응은 더, 더 잘한다. 아니 반대. 거꾸로, 얘는 거꾸로, 얘는 거꾸로다. 되십니까? 자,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 할로젠 원소 중에서 가장 반응 좋은 거 누구게? 가장 반응 잘하는 거 누구?
음, 프랑스? 할로젠 했어요?
할로젠. 할로젠에서 가장 반응 잘하는 거 누구?
셀시인데.
플로린.
플로린. 오케이?
진짜요? 맞아요?
오케이.
말했잖아, 위로. 얘 밑으로지?
아, 아.
얘 위로. 반대, 반대. 항상 밑으로가 아니야?
플로리는 뭐랑 반응해요?
거꾸로. 그러니까 플로린, 그러니까 플로린.
뭐랑 반응해요?
그냥 플로린이랑 다른 거랑 반응할 때. 아무튼 플로, 그러니까 이게 십일 쪽에서 가장 반응 잘하는 거 누구?
아,
플로린.
플로린.
두 번째가 염소. 세 번째 브로민 등등. 이것도 다 똑같이 주기표 외워야 돼.
예.
외워야지 우리가 바로 우리가 할 수 있고, 만일 주기표 외울 때 옆으로 외운 사람 있죠? 뭐 수, L, A, B, F 옆으로. 옆으로 한 사람은 다시 또 외워야 돼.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표 외우는 목적은 위치를 보려고 하는 거.
예.
네. 위치만 딱 보면 끝나는 거. 끝난 것이 아닙니다. 끝난 것이 아니야. 끝난 것이 아니야.
아, 플로린.
해서 이제 보면은 얘도 보면 그 금속이나 또는 그 수소랑 잘, 잘 반응한다. 그지? 기억해? 모르면 안 돼. 그리고 얘는 참고로 얘는 일쪽은 액성은 이제 반응하는 액성은 얘는 그 염기성이고, 삼십, 십일 쪽 얘는 얘는 반응하는 액성 얘는 산성. 아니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누가 끝난 거 아니야.
끝났다.
다 또 끝난 거 아니야. 다음에 또 사용한 예인데
플로린, 불소.
불소. Fluorine은 그 영어인데 한문으로 된 이름은 불소. 어디에 쓰여?
치약.
치약.
치약. 치약이 불소라고. 불소고 불소. 우리가 충치 예방하는 거. 다음에 염소. 어디에 쓰여?
수영장.
물 소독할 때.
어, 소독.
물 소독.
염소기체 이것이 뭐냐면 독가스, 독가스, 그니? 독가스인데 그 독가스를 연하게 하면은 살균하는 거야.
오.
이것이 보면 예전에 그 이 차 세계대전 그때 독일 나치 그 나치 그 독일 그 사람들한테 그 뭐냐 그 유대인들 이제 죽일 때 독가스 쓰는 것이 염소기체예요, 염소.
아, 그 유대인 대학생.
어, 대학생. 그때 그 뭐야, 수용소에서 뭐, 뭐 실험실에서 가스에서 죽이던 그 독가스가 이거야, 염소기체. 이것을 연하게 하면은 살균하는 거야, 살균. 우리가 이제 수돗물에 어, 수, 어, 수돗물을 이제 소독할 때 쓰는 기체 염소기체야, 염소기체. 우리가 보면 수돗물 딱 보면 그 고유한 그 냄새 나지? 또는 그 수, 아, 수영장 가면 나는 냄새. 물론 그 락스 냄새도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염소기체. 나?
그럼 락스가 염소예요?
아, 달라 달라. 이거? 아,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다음에 그 아이오딘.
네. 아이오딘 상처.
어디서 우리가 뭐야 빨간 약, 맞지?
음, 아, 빨간 약이
빨간
이거
아이오딘이에요?
약이에요?
이거야. 그
아이오딘 하면 약간 하얄 것 같은데.
오!
그것은 이제 하, 투명한 것에는 그 과산수소고, 그리고 빨간 약, 그 요, 요오드 침수.
아.
요오드가 아이오딘이야.
저는 빨간 약 바르고 그 핀지 빨간 약이
그래서
아, 진짜 따가운데.
닦아냈는데.
난 빨간 거 자체는 좀 싫었어 내가. 또 투명한 거 좋았고.
맞아요.
<laughs> 빨간 거 왠지 좀 피 같아.
빨간 약 좀 아파 보였어요.
그리고 흘러오면 또 티가 나 이게.
맞아요.
그래서 싫어.
그리고 그 색깔 물들잖아요.
어 싫어 싫어. 그래서 싫어. 그래서 나는 이제 어, 과산수소.
약간 다, 약간 마르면 노란색으로 바뀌고.
그렇죠.
안녕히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B 파트 끝났고 다음 시간에 우리 C 파트, C 파트 원자 구조 되게 중요, 엄청 중요한 거.
끝.
그죠? 다음에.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나 한 시간.